어, 준서 물통 좀.
옆으로 먹어, 옆으로. 어. 그것도 먹어. 껍질 맛있는 거야.
우와, 맛있겠다. 우와, 맛있겠다.
응?
응? 엄마 먹을까? 아, 아, 아. 아. 오.
에이에스엠알 찍어도 될 것 같아.
그래서 여기 먹어요, 여기. 여기 살 있는데 먹어야 돼. 살. 여기 살 있지, 살. 살. 거기 봐요. 안 돼. 나.
음, 좀 밑에 잡고 먹어, 준서야.
자, 놔봐. 준서 놔. 손 놔. 됐어. 여기 잡아.
잡아.
됐어.
어, 먹어봐.
아, 이제 먹으면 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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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먹어야 돼.
옆에 먹어야지, 옆에 이렇게.
준서, 여기. 여기, 여기.
아빠야? 이거.
어, 거기 먹으면 아파.
응.
누가, 아, 여긴 아파. 여긴 안 되고, 여기 먹어야 돼, 여기.
거기는 오돌뼈라서 아파.
오.
아빠.
음, 준서 아니야, 만지지 말고 이빨로 뜯어 먹어 또.
응.
저 다리 한 개만.
녹음됐겠다, 방귀 끼는 거.
빵뿡. 아버지 빵뿡. 헉! 살이 많네, 이거.
내가
고기 맛있어?
응?
응?
응.
이거 살? 고기?
닭다리.
다 먹어, 다 먹어.
내가 진짜 있다.
어, 아버지 거 여기 있어?
응.
맞아.
아버지 거 여기 있는데 엄마 거 먹지.
응.
다 먹었어?
뭐? 한 시간 전에 다 먹은 거 같은데?
근데 여기 먹어, 여기. 살. 음.
준서는 뼈 있는 걸 확실히 좋아하네. 마늘일 것 같아.
응? 응?
우리 셋 다 다리 좋아해가지고
마늘이 날개 좋아하잖아.
날개랑 다리 다 좋아해.
음.
가슴살 싫어. 여기 먹어야 돼, 여기.
둘째 형이 가슴살 좋아하는데.
너무 길지?
음. 너무 잘 먹네.
오늘 점심 때 명란도 잘 먹더니 명란마요.
어?
왜? 아무것도 없어? 먹어.
아무도 안 왔는데 준서? 왜 그래?
무슨 소리 났어?
갑자기 왜 그래?
어, 괜찮아.
이거.
응, 준서 귀가 진짜 얇아.
뻥!
아무 소리 안 나는데?
아까도 여기서 준서 과자 먹고 있었잖아. 난 마늘이 오는 소리 못 들었거든. 근데 준서가 어? 이러더니 엄마한테.
음, 너 귀지가 그렇게 많은데 잘 들려? 응. 준서 이거 먹어야지, 이거. 여기 잡아봐. 이렇게, 이렇게 잡아봐. 응, 그렇게 먹으면 돼. 자, 자, 놔봐. 나, 손 놔. 손 놔. 여기 잡아. 됐어. 여기 먹어, 여기. 나 손 눈 떨리는 거 보여? 왼쪽에? 안 느껴져?
응, 살짝 보여.
무, 무.
물 여기 있어. 다 먹었어?
준서 그만 먹어?
치즈 은자요.
안 돼요?
은자.
자.
응?
아, 이거 새로운 거 줄게. 새 거 줄게. 자. 또 줄게. 또 있어. 물 마셔, 준서. 또 있지? 아버지 또 꺼냈네.
준서 물 마셔.
짜라란, 짠짠짠짠짜라란. 물 마시고.
너 멍 때리면서 달라 그러니 엄마한테?
응, 멍준상. 짠가? 별로 안 짜던데.
음.
음, 내일 저 내일 반찬이다 이거.